화성 기안동 평생플러스빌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01년에 평생기업이 준공한 아파트로 4개 동 259세대 규모의 15층 건물 중 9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33평이며 남동향입니다. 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2억 4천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1억 6,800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습니다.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으며 배당 순위에 있고 배당을 요구한 상태입니다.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관리비 체납 여부가 불확실하므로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물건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.